여름, 피크닉, 노출. 네, 강렬한 태양 떠오르시죠? 하지만 우리 피부를 생각하면은 여름철 태양만큼은 꼭 피하고 싶은데요. 여름철 강렬한 자외선과 피부 건강과의 관계, 웃다 쓰러질 과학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린 시청자를 향해 거침없이 독설을 내뿜는 과학향기의 악한 것들입니다. 난 이 시간 착각 속에 살고 있는 여자들 환상 다 깰 거야. 미팅 나갔을 때 파트너가 아유 참 귀엽게 생기셨어요. 이러면 너한테 관심 있는 줄 알고 희죽거렸지. 하지만 이걸 어쩌나, 어? 세상에 딱 두 종류 여자가 있는데 한 명은 이쁜 여자, 그리고 한 명은 너같이 귀여운 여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오랜만에 조카애를 만났는데 조카애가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넌 아이고 귀여워요. 누굴 닮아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이럴 거야. 악해.
오케이.
이럴 일 없을 거라고? 파트너가 자꾸 다음에 친구랑 같이 만난다고 한다면 100%입니다.
땡볕에 선탠하면 오지호처럼 까맣고 탄력 있는 피부가 될 줄 알고 선크림도 안 바르고 옷통 까고 다니는 남자들 잘 들어. 요즘 부쩍 기미 주근깨가 생기고 웃을 때 잔주름이 늘어나지. 더 늦기 전에 여름철 자외선 조심해라. 그러다 오지호가 아니라 이렇게 된다. 니들이 얼굴 타서 멋있을 것 같으면 나는 얼굴 좀만 타면 이효리야.
더 악해. 더 악해.
여름철 피부를 공격하는 최대의 적은 바로 자외선. 오늘 상상을 초월하는 자외선의 위력을 알아보자.
미션 임파서블. 목숨을 걸고 지켜낼 특명 중의 특명. 특수 비밀 요원에게 내려진 임무는 바로 My Angel! 사랑스러운 그녀를 지켜주는 일! 애지중지 다루는 건 기본, 절대 경계를 늦출 수 없다. 어? 장애물 발견! 솜털같이 가벼운 그녀, 행여 날아갈까? <clears throat> 사뿐히 위험천만한 세상에서 그녀를 지키기 위한 비장의 무기. 짠짜잔! 마치 백설기 마냥 하얀 우리 자기. 백옥 같은 피부 상하면 안 되지. 방심은 금물, 조심 또 조심.
여보세요? 아, 예? 자외선 지수가 10이라고요? 안 돼! 안 돼!
갖은 수법을 동원해 어떻게든 빛이 나는 빛은 모조리 차단하고 모든 빛과는 안녕한 이후에 감금까지 필수하는 여름철 여친 피부 관리 미션.
뭐 이 정도면 참 쉽죠. 그런데 내 지극정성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여친이 이상하다. 갑자기 근육통을 호소하는 그녀. 난 그녀의 뽀얀 얼굴을 위해서 애썼을 뿐이라고라고라.
또 햇볕을 너무 안 쬐거나 극단적으로 피하시는 경우에는 어떤 정서적으로 우울증 같은 장애나 비타민 D 결핍 형성 후 이상으로 해서 뼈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정상적으로 활동하시거나 햇볕 차단을 아무리 조심하셔도 어쩔 수 없이 맞게 되는 자외선 양으로도 어떤 바이타민 D의 형성이나 뼈에는 이상을 주지 않으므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 뜨거운 여름은 물 건너 바다 건너 해외에서 보내야 제맛인 법.
아, 썸머드림이여 영원하라. 그럼 이게 설마 꿈? 어? 정녕 꿈이었단 말인가? 여긴 발리도 푸켓도 아니다. 내 현실은 땡전 한 푼 없는 백수일 뿐. 내겐 여름휴가는 먼 나라 얘기다. 하지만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나만의 여름휴가를 보내야겠다는 고민 끝에 초절약형 여름나기 프로젝트 돌입! 인근 공원에서 기분을 쫙 내기 위해서 자, 먼저 우산을 쫙 펼쳐주시고 신문지도 잘 펼쳐주기만 하면 바닷가 해변도 부럽지 않다.
꼭 해변에서만 선탠하란 법은 없다. 오일을 고루고루 잘 바르면 선탠 준비 끝!
좋구만.
눕자마자 잠삼매경. 세상 모르게 잠든 나백수 씨의 운명은?
영문도 모른 채 선탠이 잘 되겠지 생각했는데
아, 따가.
아우, 따갑기만 하고 이거 왠지 불안불안하다.
아, 이렇게 따갑지? 아,
응? 아니, 따가운 시선의 정체는 뭐지?
이게 뭐야?
내겐 조촐한 휴가마저 허락되지 않았던 것이다.
아니, 선생님, 저 피부 어떡해요? 도와주세요. 예?
자외선 때문 맞죠, 네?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면 피부에 세포에 이상이 오거나 DNA 같은 세포 물질들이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 즉 피부에 탄력을 담당하는 탄력 섬유소들이 변형이 되면 피부에 굵게 주름이 생기거나 피부 탄력이 떨어져서 피부가 늘어지거나 멜라닌 세포 형성에 이상을 초래하게 되면 점이나 기미, 주근깨 같은 색소 질환이 발생합니다. 또한 DNA 형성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피부암같이 무서운 피부에 이상 병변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알고 바르자. 자외선 차단지수 SPF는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시간을 의미하는데 SPF 1이 15분이므로 만약 SPF 45라면 11시간 정도 효과가 유지된다는 말씀.
무조건 차단 지수가 높다고 효과가 더 뛰어난 건 아니죠. 수시로 자주 덧발라주는 것이 관건이라는 거.
햇빛이 강하다 싶은 날엔 모자나 양산은 필수. 그리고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해선 선글라스를 꼭 써줘야 한다는 말씀.
피부 노화를 촉진시키는 무시무시한 자외선. 평소에 자외선 지수를 꼭 확인하고 햇볕이 강한 한낮의 외출은 자제하면서 여름 햇볕 건강하게 즐기고 이기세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모자, 양산, 자외선 차단제 사용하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요. 피부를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도 더불어 중요합니다. 태양이 더 강렬해지기 전 여름철 피부 건강관리 유지법 지금부터 하나씩 신경 써보십시오.